형, 도대체 어떤 존재가 된 거야?
동생아, 우리의 길이 다시 엇갈리게 됐구나. 망가진 가면이 불명예스러운 검을 만났군.
자격 없는 검이 저주받은 가면을 만났군.
진짜 적은 내가 아니야.
아자카나는 애들 동화책에나 나오는 이야기인 줄 알았건만.
마음의 상처, 불안과 염려, 이 모든 게 아자카나를 불러들이지. 저들의 약탈을 끝내주겠어.
내 운명은 내가 정해.
내 검으로 네 이름을 밝혀주마!
소리에게 돈!
사라져라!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.
바람이 가면을 쓰고 두 자루의 검을 든 자의 이야기를 전하는군. 요네, 형의 가르침을 너무 늦게 깨달았어.
과거는 잊어라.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.